안녕하세요, 엔돌슨입니다. 이번에 iOS 10으로 넘어오면서 아이폰이 많이 바뀐 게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iMessage입니다. iMessage를 한번 보내볼 텐데요. 제가 제 자신한테 한번 보내는 메시지입니다. iMessage를 작성할 때 이렇게 씁니다. 오늘 비 온대, 비 온대, 우산 챙겨, 이렇게 썼습니다. 근데 단순히 메시지를 보내면 상대방이 별로 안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임팩트 있게 보낼 수 있는 특수효과가 생겼습니다. 특수효과가 있는데 말풍선을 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올려보면 비밀 링크로 이렇게 스르륵 변환하게끔 되어 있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소심하게 이렇게 보여지는 것도 있습니다. 그리고 부드럽게 보내고 다시 강하게 보내고 충격파 쿵, 이렇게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. 다 재밌죠? 근데 비밀 링크, 강하게 일단 먼저 보내보죠. 강하게 이렇게 해서 누르면 메시지가 갑니다. 다시 강하게 가죠. 저한테 왔죠. 이렇게 옵니다. 상대방한테는 이렇게 오겠죠. 그리고 또 사진을 하나 보내보죠. 사진을 아무거나 하나, 메시지를 하나. 이것도 사진도 그냥 보낼 수 있고 이렇게 사진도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비밀 링크, 그 다음에 강하게 이런 식으로 쿵쿵 충격박, 비밀스럽게 이렇게 보낼 수 있습니다. 비밀스럽게 보내면 상대방한테는 바로 메시지가 보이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무슨 연인 사진을 보낼 때 이런 식으로 보내면 재밌겠죠. 그런데 상대방이 볼 때 이렇게 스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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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보입니다. 스르륵 스르륵, 이게 뭘까 이렇게 눌러보면 아, 이 사진이구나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테스트 메시지 그냥 아무거나 쓰죠. 그 다음에 화면 효과가 있는데 화면 효과도 좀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. 풍선을 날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옆으로 넘겨보면 풍선 말고도 다른 것도 있습니다. 뻥! 폭죽이 터지기도 하고요. 레이저가 왔다리 갔다리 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 넘겨보면 폭죽이 터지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유성이 떨어지기도 합니다. 일단 처음에 효과 풍선을 우선 보내보죠. 풍선을 이렇게 보내면 야, 우산이다, 풍선이다 하면 이렇게 풍선이 다시 재생 눌러보면 상대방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밑에 보면 이모티콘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, 재밌는 이모티콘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런 걸 보내면 상대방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이폰끼리는 iMessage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고요. 실제로 iMessage가 안 되는 삼성폰이라든지 엘지폰, 다른 폰한테 보내게 되면 이런 메시지들은 그냥 이미지로 표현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좀 재미난 특수효과도 있는데 아니면 글씨를 쓴다든지 이렇게 하게 되면 글씨가 보이게 됩니다. 이건 키스 자국인데 특수효과를 통해서 더 다르게 보낼 수 있습니다. 네, 글씨 쓰는 거 보이죠? 이렇게. 네, 이렇게 보여지게끔 됩니다. iMessage를 통해서 좀 더 재밌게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. 네, 지금 옆에 보이는 게 화웨이 P9고요. 그 다음에 제가 iMessage를 보내고 싶은데 iMessage가 안되고 일반 문자 메시지로 됩니다. 이렇게 되어 있으면 글씨를 이렇게 특수효과를 줄 수가 없죠. 아이폰끼리만 편하게 됩니다. 하지만 이모티콘은 그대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. 이모티콘을 보내게 되면 상대방은 어떻게 받는지, 어떻게 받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상대방은 이렇게 메시지를 받게끔 됩니다. 예, 상대방한테 이 메시지 그대로 보낼 수 있는데 이모티콘 말고도 이렇게 키스를 보낸다든지 하면 상대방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. 근데 그냥 이미지로만 보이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미지로 보이고 이모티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림으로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 외에 이제 특수효과는 안 되게끔 되어 있고 아이폰은 아이폰끼리만 iMessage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.